수이루 수이루 테란공주 오셨네.
안녕. 아, 스타 이대이? 싫어. 왜냐면 내가 못하거든. 맞아. 사람이랑 할 정도는 아니야, 나. 아니, 그래도 마토 기룡은 스타를 오래 했잖아요. 근데 저는 한 네다섯 시간밖에 안 했어.
일단은 시야 제거.
와, 짱 빠르다.
그리고 triple command까지.
어, 신기하다.
보세요. 몰라요. 쓰리, 아, 투, 아, 원, 나카이!
스쿼트 오 회.
Wow! Nice!
수야 방송 켰다는데 천재 사람 맞아?
Hi. 천재 테란 등장. 컵 못 가는 천재 테란 등장.
야, 이거 그럼 일 대 사 하자.
야, 수야, 너는 그냥 그 와드나 해.
알았어.
야, 너 몸빵해, 몸빵 그냥.
펜. 알았어. 근데 잠깐만. 테란의 입지가 약간 뭐야?
방 들어와.
너넨 녹음본이야, 이
방 들어와.
어!
녀석들아.
테란 녹은본? 와.
어, 테란 녹음본.
와, 내 선생님, 와, 우리 선생님이 이윤열 나다쌤인데?
잠깐만. 김효정, 김효정 하는데?
와, 참나.
포탑 빨리 깔아야 돼, 포탑. 조심해.
포탑이 뭔데?
아,
뭐 이거 무슨.
바이오에 그게 있어요?
토마토 토마토.
왜, 뭐해? 일 안 하고 있는 건가?
나 이거 모르. 야, 이거 타워 잘 세워야 돼, 얘들아. 다크 조심해. Photon cannon.
뭔가 내
어, photon cannon 조심.
뭐라는겨?
열두 시 있지?
아, 열두 시야, 열두 시야.
있다 있다 열두 시야 열두 시야.
열두 시야, 열두 시야, 열두 시야. 얘들아, 인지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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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인지 때려.
토마토 너야.
아, 탱크를 뽑으라고? 아, 그럼 barracks 안 지었지. Barracks 하나만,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아니, 님들이, 님들이 바이오 하라 그래가지고 그거 했지.
졸라 째야겠다. 째면 안 되겠다. 뽑으신 분?
Barracks 그럼 띄우자. 띄워서 입구 막아버리자.
아? 아니지.
그러면은, 여기 그것도 지을까?
일로 와야지.
그, 이름 뭐지? 비유. 그리고 팩토리 지어야 되는데, 팩토리.
아, 이거 우리 집 올 것 같은데 나 째는 거 느꼈다.
아, 팩토리 지었구나. 맞다, 생각해보니까. 팩토리 하나 더 지어.
느낌이 그런데.
좀 더 앞에서 막으라고?
캐논 슬슬 지어야겠다.
일꾼, 누가 놀아? 아, 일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리고 이거 그거 해야 되는데.
오, 멀티 먹었고.
우리 집 여기 앞에 막는다. 가운데 쪽에다 이거. 아, 나 우리 팀인가? 아, 우리 팀이네.
해야 돼, 그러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뭔데? 누가 나 공격했는데?
왜?
아무도 공격 안 당한 거.
너 죽었어?
아, 나 스캔 안 지었는데.
소야, 너 죽었니? 아니, 아니.
야, Overlord!
날라다닌 거.
Overlord 보내봐! 본, 오,
안 돼, Overlord 못 보내. Overlord 보내면 그거 날라다닌 거 다 터져.
뭐야. 뭐, 뭐야, 뭐야, 이 새끼야.
업그레이드 하고.
뭐야, 이 개새끼야. 아니, Overlord 보내달래, 사람들이. 근데 Overlord가 뭔지 모르겠어, 나. 애니메이션 Overlord는 아는데.
나 와드 이제 슬슬 만들게.
아, Overlord 보내달래? 너네 집에?
어, 우리 집 터지고 있어.
알겠어.
우리 집에 불나.
너네 집 무슨 색인데?
빨간색.
야, Overlord 보냈는데 어때?
어, 이 새끼 잡아. 잡아, 이 새끼 잡아.
아직 안 갔네.
잠깐, 탱, 탱크 와. 이 잡아.
어디 있는데? 아, 보인다, 보인다.
이 새끼 잡아!
그쪽으로 보내줄게.
아,
나 탱크 완전 많아!
스토커.
그, 이쪽으로 모아, 수야.
뭐였어?
탱크 열두 시로 다
미니맵 봐봐.
아,
이쪽으로 모아.
보내.
배러가 뜨는구나.
쥐어 터지는 소리 나는데?
출격!
기분 탓인가?
한시, 한시 어디야? 여기? 여기 존나
중앙으로
아,
많은데?
가면 돼.
나 시즈 모드 할 수 있어.
그런가?
아니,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는 거 뭐야? 어.
나, 나, 나. 어, 아니, 스캔 안, 아유. 아유, 내가 설정 안 해놨구나. 아. 스캔, 스캔. 스캔. 이 새끼 죽여, 죽여, 이 개새끼.
뭐야?
공격받고 있다는데? 뭐지? 기분 탓인가?
어, 나 여기 있어. 언니 overlord 데려오래, 사람들이.
아, 어, 알겠어, 알겠어. 근데 overlord 씨발 어디 갔어?
나 여기. <laughs>
야, overlord 다 뒤졌어. 아, 개빡치네.
탱크 가야 된다고? 같이 와줄 사람.
갈 거야?
뭐야, 이거 우리, 우리 팀이야?
갈 거야?
아, 우리 팀이었어?
됐네. 어떡해.
아니, 난 상대 팀이 자꾸 알짱알짱 되길래.
아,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어떻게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우리 팀.
아니, 앵지야, 너가.
<laughs> 뭐, 정모 중이야, 이거?
아, 난 모르는데. <laughs> 님들, 갑자기 똥이 마려운데 정말로 싸고 와도 되나요? 아, 아.
야, 작전회의 하자, 작전회의 하자.
아니,
작전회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우리가 타워를 정면으로 못 뚫잖아. 그러면은 셔틀, 셔틀, 아니야, 셔틀 같은 거 뽑아가지고 병력 존나 태워서 빗마다에 가서 뚫어버리자.
어, 아니면 소모전 하던지. 아, 아, 어, 야, 그럴래?
아니, 내가, 내가 탱크로 공격하면 돼.
어때?
이 바보, 너네 테란 안 해봤구나?
야, 그러면 너가 탱크, 아, 탱크로 네가 앞장 쓰고.
아니 그거지. 차라리 그 탱크로 먼저 하고 그다음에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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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근데 어디야, 적 기지가?
오케이, 가자, 그렇게 가자.
여기?
저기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깊숙이.
지금 우리 가운데 겁나 모여있는데 보이지?
어, 어.
그 왼쪽 위에 약간 조그만 것들 보여? 뻑큐 모양 같은데 거기가 상대 앞마당이야.
아, 아.
황족 탱크 가는 길 앞에 천민들 좀 비켜달라 그래.
우리 지금 아직 못 타.
근데 다 비켜야 돼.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 어,
어, 알았어. 우리가 길막 안 할게.
입구 터렛도
수야, 수야.
어.
니 탱크 잔다는데?
둘러쳐서 정.
뭐 아니야.
무슨 말이야?
아니야. 뭔 소리야.
아,
아니, 탱크 존나 잘 살아있어. 방금 일어났어. 방금 뽑았어. 어제 태어났다고.
아니, 안녕수야, 내가 일꾼이 아니라 탱크에 태워 이지랄. <laughs>
<laughs> 아, 이거 안 비키면 죽여서 뚫습니다.
시즈 모드해서 그거 뚫어, 수야.
진짜? 아, 여기야? 어, 알았어.
어, 그쪽 보고 시즈 모드해서
어.
나 왔어, 나 왔어.
안 맞게, 안 맞게, 안 맞게, 안 맞게, 안 맞게 있잖아!
아, 안 맞게, 안 맞게.
야!
아니, 안 맞아, 안 맞아.
탱크 살살 녹는다!
아니야, 아니야. 탱크 많아, 탱크 많아.
야, 너네 이거 맞아?
야, 너 존나 지져지고 있어!
아니, 씨발, 어디까지가 안 맞는지 모르겠는데? 야, 나 짖어진다!
야, 너 탱크 다 살살 녹았는데?
야, 일단
야, 나 탱크가 없어!
야, 황족이라면서 탱크 없냐, 왜?
어?
어, 어?
어, 나 어디 갔어? 가자!
점사해, 점사.
안 돼! 아니, 그거 사거리를 모르겠네? 아, 몰라. 여기다 알바가.
이거, 어, 이거, 이거 짓고 있는 거 깨. 짓고 있는 거 깨. 지금 이거 짓고 있는 거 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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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뭔지 몰라도 오케이.
짓고 있는 거 깨.
화이팅!
짓고 있는 거 깨.
화이팅, 화이팅!
렉 걸려, 뭐야?
깨.
렉 걸려, 렉 걸려, 뭐야, 이거 렉 걸려, 뭐야?
렉 걸려, 뭐야?
아, 근데 오히려 좋아. 내 손속도에 딱 맞아.
인정. <laughs>
<laughs> 아, 세이브해서 다시 할 수 있어?
내 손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런 게 됐어?
그래, 그래. 야, 탱크, 탱크 길막하지 마봐. 내가 탱크 단다.
아니야.
그래, 다크템플러, 다크템플러 온다.
야, 야! 야, 야, 야!
다크템플러 온다. 여기, 여기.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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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크템플러 온다. 옵저버, 옵저버, 옵저버.
탱크, 탱크 있는 중. 아, 내가 스캔 뿌렸어.
어디, 어디, 어디?
잡아, 잡아. 스캔 뿌렸어.
어어어, 옵저버, 옵저버.
어디, 어디?
Don't, don't worry.
아, 근데 테란, 아, 테란이 제일 잘하는데?
액션 일 번 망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테란님이?
근데 홍구 오빠 프로토스 아니야?
어.
왜 테란이 있어?
아, 그냥 돌아가면서 하는 것 같은데, 바꿔가면서.
어, 알았어.
마커니 뭔데, 마커니 마인드 컨트롤이야?
아.
그 상대팀 걸로 뺏어가는 거야, 사일러스 궁 뺐듯이.
오호. 내 거 뺏어갔나봐.
다크템플러 뺏어가라. 야, 이거 뭐야? 이거 우리 팀 거야, 캐리어?
<laughs> 어?
캐리어 우리 팀 거야?
어, 우리 건데? 내 건데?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케이, 우리 거 나이스.
아, 이제 멀티 못 먹어가지고 좆됐어.
가자, 가자, 가자.
아.
아, 가, 가, 가자.
이거 일단 이거 수정 건설을 깨야 되는 게 낫지.
수수수수수수님 별풍선 오냥 와아 폴커.
그러면 일꾼들 못
스시 브이 다 일시키세요.
아, 얘 총알이 없다.
야, 일해, 일해. 너네 일해라. 어, 일해, 일해.
아, 돈이 없어.
음.
아, 나, 씨.
정신 차리자.
일해. 일하라고.
이거 일꾼들 죽여. 나 다크 템플러거든.
일꾼을 왜 죽여?
일꾼들 죽여.
나 탱크 있어.
또 보여줄게.
나 캐리어로 존나 공격하고 있어.
오케이, 다 가버려.
가버려?
나머지 있는 거 다 보내자, 그냥.
어, 내 거.
잠깐만, 존나 때려. 아, 얘 총알이 없다.
어디야, 어디로 가?
총알이 없다.
어, 이거, 이거 상대인가 보네? 아이, 안 돼. 시즈 모드, 윙.
쟤네 좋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와.
팔발하나꾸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홍구야 빨무로 가자.
아, 이거 진다고? 아, 와, 이거 진다고?
네, 일꾼.
잘하네.
아니, 홍구 오빠, 홍구 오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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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제가 다크 템플러로 그거 일꾼 다 죽였죠.
아니, 이거 캐리어 캐리 아니에요? 홍구님 솔직히?
누가 제일 잘했어요?
캐리어 때문에 솔직히 이겼다.
아니, 다크 템플러 때문에
캐리어.
앵, 앵지가 제일 잘했어, 앵지가.
아니, 그 다음에요.
아, 그
아.
앵지님 잘하잖아요.
다음, 아, 아, 그 다음은.
어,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 그래, 그래, 테란, 테란이 잘했어.
아니, 홍구 오빠.
그 누구야? 나, 그, 민열이 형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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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나는 수야.
제자. 어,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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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야.
아, 남궁수야가 아니라 안녕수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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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그 다음은요?
아니, 홍구 오빠,
그 다음,
아.
근데 난 다크나이트로.
마토야, 미안하다, 마토야.
아? <laughs>
근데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고 테란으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일 대 사.
아, 한번 해볼래요?
뭐.
다시?
한번 해번 해보자.
마, 마지막?
야, 한번 해보자.
안 할래요.
오케이, 오케이.
방송하세요.